자, 이 시간에는 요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요가는 뭐 오늘날에 거의 뭐 보편화되었고 대중화되어서 요가를 그냥 하나의 뭐 스포츠, 또 뭐 건강을 위해서, 또 미용을 위해서, 또 특히 뭐 다이어트 뭐 이런 목적으로 요가를 또 많이 하죠. 미국이나 이 서구 세계에서도 요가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뭐 세계적인 뭐 다국적 기업 이런 데서는 이제 사원 프로그램으로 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하고, 또 그 외에 이제 곳곳에 요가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학원도 있고, 또 수강료가 굉장히 또 비싸요. 예. 그 요가 자체가 지금 이렇게 그냥 하나의 뭐 건강, 취미, 뭐 여가 활동을 위한 하나의 그런 식으로 이제 인식이 되는데, 사실은 요가라고 하는 것은 힌두교의 종교적 실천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요가는 쉽게 얘기하면 힌두교라고 하는 종교에서 하는 하나의 수행 방식이에요. 그래서 요가 자체가 사실은 멍에를 씌우다, 묶다, 그 산스크리트어의 그 의미가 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요가를 하는 주요 목적이 뭐냐면은 인간의 그 어떤 정신과 마음, 또 인간을 어떤 신적인 경지에 이르는, 신과 인간이 합의라는 합일, 합치는, 뭐 또 하나 되는 이런 의미가 사실 있기 때문에 요가는 하면 할수록 결국은 힌두교라고 하는 종교의 그 실천, 신앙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그런 식으로 요가를 하지 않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뭐 요가를 통해서 뭐 건강, 그다음에 또 다이어트, 뭐 취미, 뭐 대부분은 그렇겠지만, 그러나 요가를 결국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결국 요가 자체가 힌두교적인 그런 영적, 정신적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또 철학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가에 계속해서 요가를 하다 보면은 결국 힌두교적인 그런 영향을 받게 돼 있고, 또 힌두교로 빠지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원래는 이 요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힌두, 우리 인도 자체 안에서만 사실은 활발하게 했던 건데, 1894년에 이제 그 미국에서 세계 종교 회의를 할 때, 그때 이제 인도의 비베카난다 이 사람이 이제 그 세계 종교회의에 참석해서 요가를 선보였어요. 그 이후에 이제 이 요가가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주 확산이 되고 지금까지도 이 서구에 요가가 퍼지게 된 그 제일 그걸 퍼뜨린 사람이 바로 이 비베카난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요가난다라고, 이렇게 그냥 서양 요가의 아버지라는 의미, 요가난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그리고 나서 이제 1960년대 이제 비틀즈가 이제 영국에서 이제 비틀스가 결성이 돼서 이제 비틀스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뭐 엄청난 인기가 확산이 되죠. 근데 비틀스 멤버 중에 한 사람이, 또 비틀스 멤버들 다 사실은 이제 인도를 굉장히 좋아했고, 또 인도의 힌두교 이런 요가라든가 힌두교적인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인도의 사원에 종종 자주 가서 방문하고, 또 그 영향으로 이제 요가가 더 확산이 되고, 인도의 그 힌두교 종교 지도자들, 구루라고 그러죠, 구루. 그 사람들이 이제 급속하게 미국과 유럽으로 그냥 뭐 마치 우리나라 그 태권도 사범이 이제 미국이나 이런 유럽에 가서 이제 태권도를 가르치는 것처럼 꼭 그런 형태로 요가를 그렇게 이제 퍼뜨린 거예요. 근데 요가 자체가 우리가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잠깐 얘기했지만은, 요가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몸을 좋게 다이어트 그런 요소는 전혀 원래 힌두교에서 그런 요소는 없어요. 요가라는 것 자체가 더 높은 자아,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정신적, 영적, 심리적 이런 자아를 이런 신적인 경지, 어떤 깨달음, 그런 경지로 이끌려고 하는 게 그게 요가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힌두교 자체가 이제 인간에 대한 그 힌두교 자체가 이제 다신교죠, 다신교. 많은 신들이 있잖아, 힌두교가. 그러니까 인간 안에 있는 그 신적인 에너지, 예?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인간을 어떤 신적인 경지에 이끌려고 하는 게 이게 이제 요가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용어가 이제 쿤달리니나 차크라 뭐 이런 용어도 있어요. 근데 이런 그 요가가 그만 뭐 스포츠, 또 뭐 미용, 뭐 다이어트, 뭐 이런 명목으로 사실 이제 곳곳에 뭐 기업, 뭐 심지어 교회에서도 그 다음에 뭐 어떤 백화점 문화센터, 그 외에 또 뭐 전문적으로 어떤 요가 피트니스 그런 센터 같은 게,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요가를 접해요. 하지만 그 핵심, 그 안에 있는 그 요가에 그 담겨져 있는 그 의미 자체가 결국 영적으로 인간을 신이 되게 하는 신적으로 높은 경지, 그 의식을 또 아주 고차원적인 의식으로. 그래서 요가를 하다 보면 자연히 명상도 하게 되고 또 힌두교적인 그런 어떤 종교적 어떤 영향을 받게 돼요. 물론 뭐 요가를 또 하다 만 사람도 있겠고 또 더 깊이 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요가는 기독교인으로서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 요가 자체가 힌두교의 종교적 실천 프로그램, 힌두교적인 그런 종교적 행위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요가를 하는 것은 결국은 힌두교라고 하는 그 종교와 손을 잡고 그 요가 배후에 있는 마귀 귀신과 접촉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귀신과 접하는 걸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다 그랬죠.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요가를 하는 사람이 꽤 있어요. 뭐 대부분 뭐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게 어때? 뭐 건강을 위해서 또 뭐 다이어트. 그러나 그 요가 자체가 힌두교에서 온 것이고 요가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런 어떤 인간의 몸과 마음과 정신을 어떤 신적 경지에 이끌려고 하는 그런 영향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요가를 하는 것은 아, 이것은 마귀와 접촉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알면 돼요. 자, 서구에 있는 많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서구 세계가 이제 굉장히 흔히 얘기해서 이제 물질주의적이고 굉장히 그 어떤 인간의 정신이나 영적인 부분에 굉장히 그 뭐랄까 삭막하고 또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약해지니까 그러한 힌두교 요소들이 미국이나 이런 데 유럽에 들어왔을 때 서구인들이 거기에 막 그냥 홀딱 빠지는 거예요. 예. 그만큼 인간이 어떤 정신적 그 갈망과 욕구를 힌두교가 요가를 통해서 충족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서구 세계 사람들이 지금도 요가를 많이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요가를 한 사람들이 뭐 많이 있겠지만 요가는 어쨌든 영적으로 전혀 요가를 하면 할수록 더 인간이 어때요? 정신과 마음과 생각과 심지어 육체까지도 마귀의 종속이 된다는 거, 이거를 꼭 정말 명심해야 됩니다.